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코레일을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는 당고개, 당고개 가는 열차입니다. 금정, 사당, 당고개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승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정왕, 한국산업기술대역 내리실 문은 왼쪽, 이번 번, 이번, 이번, 이번 역은 신길 온천역입니다.
입니다.
이번 역은 안산역입니다.
안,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이번 역은 신안산대, 이번 역은 고잔, 중앙, 한대앞, 성수, 여러분.
지,
우리 열차는 당고개 가는 열차입니다. 당고개 가는 마지막 열차입니다. 오이도 가는 마지막 열차입니다. 안산 가는 마지막 열차입니다. 산본 가는 마지막 열차입니다. 당고개 가는 마지막 급행 열차입니다. 안산 가는 마지막 급행 열차입니다. 오늘도 코레일을 이용해 주셔서 출입문 닫겠습니다. 이번 역은 반월, 반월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이번 역은 대안, 대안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신대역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서해선으로
This station number is S eighteen.
이번 역은 수리산, 수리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이번 역은 산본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
This stop is San Sanbon. Sanbon. The doors are on your left.
이번 역은 금정, 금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수원, 천안 방면이나 안양, 구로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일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금정, 금정역입니다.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코레일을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